거룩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어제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오래간만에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주일 예배를 모여서 드렸습니다. 정말 성도들의 얼굴들 뵙게 되니 너무나 반갑고 정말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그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망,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심으로 오늘 이 땅에 또 전 세계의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힘과 소망과 정말 우리의 신앙이 헛된 신앙이 아니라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과 같이 반드시 부활할 것을 믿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정말 어떤 일이 다가와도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아직까지 간헐적으로 확진자들이 나타나고 있는 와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아, 승기를 아, 잡았다고 여겨집니다마는 그래도 어, 사회적 거리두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완전히 소멸될 때까지 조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쨌든 이 바이러스가 빨리 끝이 나서 아직도 신학기를 맞이했지만은 학교에 가지 못하는 많은 어린 학생들, 또 상급 학교에 진학을 해야 되건만 아직까지 학교에 가지 못하는 많은 신입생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어린 자녀들이 이 배움의, 이, 이 배움의 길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속히 소멸시켜 주셔서 아, 정말 배워, 배움의 자리에 있는 이 아이들을 정상적으로 어, 학교 생활이 되도록 어, 속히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활 가운데 붙들고 살아가게 해 주시고, 이 정도 힘을 주셔서 이 성경 쓰기 이 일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중단되지 않도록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예, 부활주일을 우리가 어제 지켰습니다. 아, 어, 이번 한 주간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쓰는 일에 열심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이 참 한 시간 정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이렇게 주어진 말씀 묵상하고 또 주어진 분량 이렇게 써내려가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그런 믿음의 행, 행위입니다. 뭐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은혜 받고 또 구원받은 그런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쓰는 것은 당연하다 여겨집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부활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예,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만물을 어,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예, 오늘은 여기까지 부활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예, 가르쳐주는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어야 어, 쓸 본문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누가복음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예. 우리가 지난 토요일 사십사 절 쓰다가 마쳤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예, 여기까지 썼습니다. 예, 주일은 아, 주일 예배로 대신했습니다. 아, 월요일이니까 이어서 쓰겠습니다. 사십 있을 때에, 예, 뒷장에 쓰겠습니다.
누가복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이것이라 하시고 사십오 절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열어 성경을 깨닫게 깨닫게 하시고 사십육 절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